샬롬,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무더운 여름철에 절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날씨가 무척 덥고 지치기 쉬운 시간들이지만은 그러나 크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승리를 고백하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첫째 달 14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몸을 정결하게 하여 다 정결하매 사로잡혔던 자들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자기 땅에 사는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으로부터 스스로를 구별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속하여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는 자들이 다 먹고 즐거움으로 이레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이 마음을 그들에게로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이 성전 건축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더라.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건축하고 첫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오늘 본문이 유월절 준수 사실에 대해 말씀합니다. 특히 본문에서는 유월절이 지켜진 시점을 명시적으로 밝힙니다. 이것은 바로 앞선 18절 말미에 나오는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란 그 원칙이 제사장과 레위인의 성전 봉사에 있어서뿐 아니라 유월절 준수에도 그대로 적용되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유월절은 성전 봉헌식이 거행된 후에 약 5주 후에 준수되었습니다. 유월절은 애굽 종살이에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정월 10일에 어린 양을 잡는 일로 시작하여 나흘 뒤인 14일 해질 때에 양고기를 가족이 함께 먹음으로써 지키도록 그렇게 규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7일 동안 무교절로 지켰습니다. 큐티 영상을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별다른 설명 없이 성전 봉헌식 거행 사실에 뒤이어 유월절 준수 사실을 기록한 것은 무슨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이스라엘 자손의 포로 귀환과 성전 재건에 제2의 출애굽과 여호와 신앙의 재부흥이라는 가치를 부여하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과거에도 이스라엘은 여호와 신앙에서 떠나 타락하였다가 다시 신앙을 회복하는 시기에 유월절 행사를 성대하게 행하였습니다. 그러면서 민족 정체성 재확립의 기회를 마련하였습니다. 실례로 히스기야 왕은 범국가적으로 유월절을 준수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정기를 마련하였습니다. 종교개혁을 단행하였던 요시야 왕 역시 유월절 준수를 매우 중요한 일로 여겨서 자신의 재위 18년에 제사제도를 정비하고 모든 백성들이 유월절을 행함으로써 과거 자신들의 선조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구원의 은혜를 누렸는지를 깨닫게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공동체 역시 성전을 재건한 뒤에 제사제도를 정비하고 유월절을 지킴으로써 자신들을 이방인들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언약 백성으로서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는 그런 정기를 마련하려고 하였습니다. 성전 봉헌식과 함께 이스라엘 자손들의 유월절 준수를 기록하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과거의 모든 잘못된 역사와 단절하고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단하였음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자손들은 바벨론 포로 70년의 시간을 되돌아보면서 그들의 죄와 악행을 철저히 단절하지 않는다면 새롭고 거룩한 역사는 시작될 수 없음을 깊이 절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 가운데 거하심을 나타내는 상징적 처소로서 이스라엘 자손의 신앙의 구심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성전이 있음으로 인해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그 위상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으로 성전은 파괴되었고 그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선민으로서의 자격을 박탈당했음을 의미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가운데서 떠났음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70년이 지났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귀환하였고 성전은 다시 세워졌습니다. 선민으로서 그들의 위상이 회복된 것입니다. 하지만 성전의 재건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다시 선민으로 회복된 그들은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했습니다. 그들이 왜 패망과 포로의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까? 왜 성전이 파괴되어야 했습니까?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만약 그들이 죄악된 과거와 단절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재건한 성전도 무의미한 것에 지나지 않을 것이며 성전은 다시 파괴되어 그들은 또다시 제2의 포로 신세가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는 무엇보다 스스로를 구별하고 과거의 모든 죄와 더러운 것으로부터 자신을 단절하는 그러한 결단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오늘 큐티 영상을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과거의 죄악과 단절해야 하는 것이 비단 이스라엘의 문제이겠습니까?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죄악의 애굽, 죄악의 바벨론에서 하나님께 건짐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스스로를 구별하고 과거의 모든 죄와 더러운 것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단절시켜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새롭게 거룩한 역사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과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민으로 부르심을 받고도 애굽과 온전히 단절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출애굽한 후에도 애굽에서의 생활을 그리워하는가 하면 하나님을 반역하고 애굽으로 돌아가고자 시도하기도 하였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곧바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 새롭게 거룩한 역사를 시작하지 못하고 그들에게 물들어 있던 애굽의 물을 모두 걸러내기까지 40년 동안 광야를 헤맸습니다. 그리고 나서야 비로소 가나안에 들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새로운 역사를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사야 51장 11절 말씀을 보시면 주님께 속량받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그들이 기뻐 노래하며 시온에 이를 것입니다. 기쁨이 그들에게 영원히 머물고 즐거움과 기쁨이 넘칠 것이니 슬픔과 탄식이 사라질 것입니다라고 예언했습니다.
그 예언대로 귀환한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든 시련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권능 속에서 성전을 건축하여 봉헌하고 유월절을 즐겁게 준수하였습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역사상 출애굽 이후로 이 유월절 잔치처럼 의미 있고 깊은 잔치도 없을 것입니다. 큐티 영상을 함께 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련을 믿음으로 극복한 성도들만이 승리의 기쁨을 아는 줄 믿습니다. 성전 재건을 위해 귀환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처음에는 걱정과 염려뿐이었습니다. 결국 큰 기쁨의 잔치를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성도가 하늘의 비밀과 기쁨을 누림을 잊지 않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된 과거의 모든 것들을 다 단절하고 자신의 모습을 그렇게 정결하기 위해서 힘썼던 것처럼 오늘날 이 시대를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아버지여, 정결함을 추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성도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하여서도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신앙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행하신 하나님 믿고 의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